카바니는 확실히 약간 무거운 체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드리블할 때 살짝 좀 느낌이 이렇게 묵직합니다. 좀 느릿느릿하죠? 일단은 스피드가 칠십 대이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체감은 되게 애매해요. 좋은 것 같으면서도 나쁜 것 같으면서도 그래요. 여기서는 그래도 꽤 체감이 좋아 보이죠? 체감이 그렇게 꾸진 편은 아닙니다. 카바니가 슈팅도 좋고 키도 커서 헤딩을 굉장히 잘 땁니다. 헤딩에 또 파워가 있어요. 컷! 카바니는 확실히 느립니다. 패스를 이어줬는데 센터백보다도 느려요. 제가 볼 때는 기술 코치보단 체력 코치를 우선적으로 올려주는 게 카바니한테 좋을 것 같아요. 덩치가 있어서 스피드가 밀리는 거를 몸싸움이 좀 커버해줍니다. 좀 이렇게 버티죠? 여기서 이렇게 한 번씩 버팁니다. 스피드가 좀 느리지만 몸싸움으로 어느 정도는 커버를 해내는 그런 모습이에요. 결국엔 또 밀리죠? 스피드가 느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카바니가 엄청난 패스를 하는 건 아니고 그냥 기본적인 패스는 어느 정도 잘 해줍니다. 패스 능력치가 많이 높은 건 아니라서 그냥 무난한 패스 정도 해줍니다.
모잉.
C패스도 그냥 무난하게, 패스는 나쁘진 않고요. 그냥 무난하게 해주는 정도입니다. 확실하게 헤딩에 힘이 있죠? 골대 맞추고 골까지. 카바니가 스피드가 칠십 대이기 때문에 스피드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육성시킬 거긴 한데 그래도 스피드가 느린 편인데 방금 보셨죠? 스-, 스피드가 느린 편인데도 그래도 체감은 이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확실히 막 조작감이 나쁘진 않아요. 스피드가 느리다고 방향키를 왔다 갔다 했을 때 이렇게 느리게 반응하진 않습니다.
모잉.
말씀드렸다시피 키가 크고 슈팅이 좋기 때문에 헤딩은 거의 다 딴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써봤던 선수들 중에서 카바니랑 가장 비슷한 느낌이 들었던 선수는 케인이에요. 이렇게 잘 버텨준 다음에 좀 높은 슈팅으로 마무리 짓는 게 케인이랑 느낌이 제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선수 딱 버텨주면서 살짝 해주고 바로 돌아서 바로 슈팅을 때렸거든요. 근데 때릴 때부터 느낌이 있어요. 아, 이거 들어가겠다. 그만큼 슈팅이 기본인데도 높습니다. 스피드가 없어서 조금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 이 반다이크와의 몸싸움에서도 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스피드가 좀 딸리다 보니까 로버트슨에게 뺏기는 장면입니다. 그래도 한 텀 정도는 버틸 수 있습니다. 몸싸움이 좋기 때문에.
모잉.
저는 원톱에 세운 다음에 해, 영상을 녹화했는데요. 보시면 원톱에 세워놓으니까 그래도 좀 힘이 있죠. 이렇게 이 부분에서 굉장히 인상 깊죠? 스피드가 확실히 느려요. 느껴지시죠? 근데 이 몸싸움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키가 아까도 말했지만 방향키를 왔다 갔다 했을 때 이렇게 느릿느릿하진 않아요. 팔십 중반대까지 육성시켰더니 확실히 이렇게 툭 해주니까 빠르게 치고 나가는 모습이죠. 그리고 몸싸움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저돌적인 모습이 눈에 띕니다. 여기서부터 버티면서 오죠. 버티면서 이렇게 해보니까 원톱으로도 괜찮긴 한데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렇게 중간에 투톱이었다면 누군가 침투해주면 더 좋았겠죠. 그래서 투톱, 투톱이라든지 아니면 원톱 이렇게 하시는 게 카바니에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컷.
스피드까지 올려주니까 확실히 아 이제 좀 좋은 선수구나 라는 게 느껴졌어요. 쭉 치고 나가죠. 이제 슈팅 능력치는 하나도 업글 안 했는데 그래도 원래 좋아서 업글 안 했지만 그래도 조금 정도는 육성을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정도는. 그래서 한 기술 코치 한 번에 나머지는 이제 계속 체력 코치로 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쓰는 장면입니다. 공격수 치고는 컨트롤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개인기를 실수 없이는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도 하다 보면 실수가 있겠죠. 그래도 개인기를 쓰는 상황이 많이 나오진 않으니까 아니 좀 더 패스를 받아서 저돌적으로 밀고 들어가는 스타일. 전형적인 원톱 투톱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슈팅이 워낙 좋기 때문에 마무리까지 깔끔하겠습니다. 이 위치에서 이렇게 수비수를 등지고 쫙 버티면서 가죠. 버티면서. 이게 카바니니까 버티는 거지 다른 선수였으면 버티기 힘들었을 거예요. 다비드 루이스인데도 버티면서 슈팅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컷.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케인이라든지 아니면 루카쿠, 즐라탄, 그리고 홀란드 이렇게 원톱이라든지 좀 공격수로 많이 세우실 텐데 그쪽 이제 후보 자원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저돌적이고 슈팅 좋은 스타일이 그쪽 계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 선수들 후보 선수라든지 아니면 카바니로 선발을 쓰다가 대체 자원으로 케인이라든지 루카쿠, 홀란드 등등 그런 선수들이랑 같이 병행해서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모잉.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홀란드랑 이브라히모비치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고 케인보다는 슈팅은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조작감은 좀 더 좋은 스타일? 되게 복잡하지만 아무튼 케인 쪽이랑 굉장히 비슷하고 케인보다는 조금 슈팅이 떨어지는 느낌입니다. 좀 원톱으로 놓고 계속 게임 녹화를 했는데 이 녹화하려고 계속 리플레이를 돌려보다 보니까 투톱이 확실히 좋을 것 같아요. 카바니한테 패스를 했을 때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힘이 좋으니까 여기 옆에서 빠른 선수들, 음바페라든지 손흥민, 뭐 우스만들이 옆에서 달려와 준다면 골을 좀 더 쉽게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래도 카바니가 가장 빛을 발하는 것은 이 코너킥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코너킥 상황에서 꼭 카바니가 필요하게 될 겁니다. 만약에 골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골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 왔는데 코너킥 상황이면은 코너킥 차기 전에 빠르게 공격수 교체를 해가지고 카바니로 넣은 다음에 골까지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잔기술도 할 수 있겠죠.
컷.
좀 탄탄하면서 빠른 스타일, 손흥민, 우스만 뎀벨레, 네이마르, 음바페 약간 이런 스타일을 써봤는데 굉장히 저돌적인 선수도 써보니까 이게 되게 뭔가 재밌더라고요. 이게 막 우우 막 이런 <laughs> 소리를 내면서 게임을 하게 됐는데 되게 재밌었습니다. 카바니에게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저돌적인 돌파와 이 저돌적인 스타일과 다르게 방금처럼 보셨다시피 느린 스피드와 좀 낮은 컨트롤을 가지고 있음에도 잔잔한 잔잔바리 스텝, 스텝이 생각보다 조작감이 굉장히 좋다는 거. 그래서 방금처럼 보셨다시피 박스 안에서의 차분하게 볼을 돌리면서 수비수 제친 다음에 슈팅까지 마무리할 수 있는 단점은 스피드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답답할 수 있고 어, 컨트롤 실수가 많이 날 수도 있어요. 개인기라든지요, 컨트롤이 낮기 때문에. 하지만 스피드가 느린 걸 제외하면 강한 몸싸움 그리고 높은 타점까지 있기 때문에 공격수로서는 딱히 큰 모자람이 없다고 생각해요. 바로 육성으로 스피드를 올려주는 된, 올려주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수입니다.